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그림 84요.
어? 네.
여자 아니다.
아, 그래요? 아, 뭐야.
<laughs>
아이, 괜히 했네.
아, 너도 <laughs> 그런 거구나.
아, 목소리를 조금 키워보면.
<laughs> 목소리를 조금 키워보면? 아, 개웃겨. 아니, 여자 목소리 들리자마자 느껴졌어. 눈빛이 달라지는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총명함?
막경 좀 할게요. 오! 이거 드릴까요, 팬텀?
뭐야, 저거.
드릴까요?
<laughs> 레이나님 몇 살이세요?
바로 주죠, 저는. 쌉가능.
18? 잠깐만, 여자 같은데?
연승 쌉가능.
<laughs> 노부에게도 봄이?
어, 저에게도 봄이 하는 거면은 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잖아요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?
어이, 왜 다 죽어? 어, 보여줄 시간이다.
살려주세요.
보여줄 시간이다.
뭐? 아, 씨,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뭐 다 같이 왔어.
오케이. 레이나님 보고 있죠?
좋은 꿈 꾸라고.
아니, 뭐 철컹철컹이에요. 이 친구는 17인가 16인데. 16 아닙니?
저 16이죠.
아닌가? 그치, 16이잖아. 이 친구 어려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더 남겠는데.
선생님 혹시 직감 좀 주워주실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.
이거지.
<laughs> 야.
지렸다.
좀 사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!
아, 너무 웃겨. 어떡하지? 마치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친남동생의 사생활 보는 느낌이야.
팬텀으로 캐리하는 거야. 팬텀으로 캐리하는 남자.
난장판을 만들어주지.
혼자 갈게요.
혼자 가서 죽지 말고. 너 죽으면 우리 팀의 희망이 없... <clears throat> 너 뭐야?
어, 내 스펙트럼 팬텀을 드셨어. 아, 스킨 들고 계신 거가 너무
오, 이거 발로란트 재밌게 하는 여성 유저 같은데. 안녕하세요. 혹시 여성 유저세요? 괜찮으시면 저희 듀오 하실래요? <laughs>
플레이를 보고 너무 못하는 거 싶으면은 조금 이제 답답하면 안 되잖아요. 오!
고작 그거야?
오른쪽이다.
오, good.
오, 바로 저기, 바로 저기.
오?
오, 까비.
아, 까비 까비.
양쪽에서 왔네.
뒤에다. 오, 나이스.
오.
천천히.
여기 하나 더 있다.
오!
오, 뭐야.
와, 개잘해.
반했어?
살짝 설렜어.
두 명, 두 명 다 더 있다. 한 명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오,
나이스. 어?
오!
오.
나이스.
버려줄 사람.
사드릴게요.
요청하는데, 밴달?
고마워.
아, 돈이 없어. 더 잘해야 돼.
뭐야, 둘 다 거기 간다고?
좀 나눠줄 사람.
더, 뭐야, 쟤네 듀오야 설마?
어? <laughs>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맞네.
아니, 잠깐만. 듀오야? 왜?
우리가 뒤에 오니까.
왜? 넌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레이나, 야, 레이즈 개 잘하는데?
<laughs>
아쉽네. 터져야 재밌는데.
저희 충격에
먹지 마. 내 스킨이야. 야.
<laughs> 혼자 사랑에 빠졌다가 혼자 사랑에서 <laughs> 배신감을 느꼈는데?
맞다. 듀오 기록이 있는지 봐야겠다.
집착 개쩌네.